안녕하세요. 써니스탁입니다. 지난 뉴욕 증시는 3대 지수가 일제히 급락했습니다. 장중 상승세를 유지하던 증시가 미 트럼프 대통령의 경기 부양책 협상 중단 선언에 따른 투자 심리 악화로 급락세로 돌아서며 장을 마감했습니다. 미 증시는 다가오는 미국 대선과 추가 경기 부양책 협상 등 당분간 불확실성이 주요 관심사가 될 듯해 보입니다. 오늘 우리장 코스피는 지난 미국장 급락에 따른 하락세로 출발했지만 외국인이 선물 매수로 장세를 주도하면서 코스피 지수를 끌어올리는 모습으로 선물은 오늘 일봉 5선 위에서 출발해 5선을 딛고 20선 위로 올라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코스피 또한 오늘 그 5선 위에서 출발해 지수가 상승하며 일봉 20선 위에 올라서는 모습으로 내일장 그 추가 상승을 예고하는 그런 형국입니다. 써니스탁에서는 지난 영상에서 인버스 종목에 대한 관심을 가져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당분간 주요 종목과 함께 인버스 분석도 같이 올려드릴 예정이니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 종목인데요. 오늘 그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는 시가는 4130원에 시작을 했고요. 바로 그 하락세가 나오며 저가는 3995원에 2%대 하락하며 장을 마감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코스피가 상승하면 인버스는 하락하는 이런 모양인데요. 향후 그 코스피 조정 시 인버스 종목에 대한 상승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 내일장 주가 흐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장은 그 추가 하락을 예상할 수 있으며 저점은 그 추가적으로 약 2%대 추가 하락이 나올 것으로 보고요. 종가는 한 1%대 하락하는 3960원대 마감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본 종목은 다음 주 이후가 중요한데 다음 주 이후 전 저점 3875원대, 그러니까 3800원에서 3900원대 부근에서 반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그 다음 주 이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요 종목을 좀 살펴보면 우선 그 네이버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는 지금 3일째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장 초반 시가가 지금 1%대 급락하며 출발했으나 이내 회복되는 모습으로 종가는 어제 종가대에 머무르면서 30만 5천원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네이버는 지금 흐름이 나쁘지는 않아 보이고요. 주봉으로 보면 지금 내려오는 5선에 갇혀있는 모습이긴 하나 반등을 모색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월봉은 지금 5선에 닿아 있는 모습이긴 한데 지난 저점대를 상회하는 저점대가 나왔고요. 이번 주 저점대가 여기서 마무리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내일은 좀 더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지 않겠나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분봉으로 보면 현재 네이버는 30분 봉으로 봤을 때 추세를 대략 살펴보면 네이버는 현재 이러한 모습의 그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리고 60분, 120분 봤을 때 전체적으로 상승으로 전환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이번 상승이 대략 그 한 32만원대 이 부분까지 상승이 나오지 않겠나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일봉상으로 지금 20선에 근접해 있는 그런 모양을 보여주고 있고요. 주봉상으로 보면 주봉 20선 부근에 이 부근에서 밀리지 않겠나 보여지고요. 상승 추세의 흐름이 약하다면 이 5선 부근에서 바로 밀릴 가능성도 있으므로 주목해 보셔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현대차인데, 현대차는 어제와 그 오늘 약 그 5%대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줬는데, 오늘은 그 반등이 나오며 소폭 상승하는 모습으로 18만 3천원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현대차는 그 써니스탁에서 20만원대 고점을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현대차는 올해 20만원대 부근 돌파가 쉽지는 않을 듯 하고요. 대략 그 20만원대 이 부근 아래에서 이익 실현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셀트리온을 한번 볼까요? 셀트리온은 거의 한 2주간 힘을 전혀 쓰지 못하는 모습인데요. 지금 모양으로 보면 이제 막 그 후발주자로 이제 올라서고 있으나 다음 주나 다다음 주까지 한 28만원대 부근, 지금 내려오는 그 20선 부근, 이 정도 그 28만원대 부근이 적정한 매도 타이밍이 아닌가 보여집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카카오를 한번 보면, 카카오는 네이버와 비슷한 모양인데요. 카카오 또한 그 대략 그 한 40만원대 이 부근이 고점이 나오지 않을까 보여지고요. 여기에서 카카오는 40만원대 이 부근을 강력하게 돌파 후에 제대로 안착하는지 이게 관건인데, 아마도 10여일 내에 하락으로 전환할 듯해 보입니다. 이 종목 또한 적절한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삼성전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내일 8일이 삼성전자 3분기 잠정 실적 발표일인데요. 10조 원대 영업이익을 예상하고 모바일 부분에서만 4조 원대 이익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최근 반도체 가격 하락에도 화웨이 긴급 수주, 파운드리로 견조한 실적을 보여주고 있고요. 스마트폰과 가전 등 세트 부문이 1등 공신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기사를 보면 그 화웨이 제재에 마케팅 비용 감소 등 반사이익이 작용했다는 내용이고요. 반도체가 호조를 보였다는 이런 내용입니다. 주요 증권사들은 삼성전자 3분기 매출액과 영업이익 컨센서스는 각각 63조 9천억 원과 10조 2,600억 원이다, 이런 내용이고요. 이 기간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약 32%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오늘 삼성전자는 장 초반 하락세로 출발했는데 바로 그 반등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종가는 59,900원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저점 대비 약 2%대 강한 반등이 나와줬고요. 내일 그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지 내일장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삼성전자 내일장을 한번 보면 삼성전자는 내일 이와 같이 저가는 1%대 하락하는 이런 모습이 나와줄 것으로 보고요. 고가는 60,500원대 이 부근까지 나오지 않겠나 예상할 수 있겠고, 종가상으로 보면은 이런 십자형으로 마감하지 않을까 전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코스피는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 정도가 좀 더 강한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보여지고요. 다음 주 상승폭이 좀 크게 나온다면 고점이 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는데, 이번 주와 다음 주 적절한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